내가. 너무 똑같아서 그래. 내가 생각해도. 이거, 이거, 이거 보세요. 이, 이 표정 있잖아. 나 똑같이 할 수 있어. 존독 아니야? 너 어떻게 이렇게, 너 왜 이렇게 잘해? 대박인데? 너 왜 이렇게 잘해? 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나 못하는 게 없어, 나는. 어떡해. 아, 성대모사 스티커게 또! 이거는 뭐, 아, 감, 감스트님이네. <laughs> 아, 다시 해볼게요, 이것도. 평소에 안경, 아, 잘 안 써, 근데. 닮았어? 밖에 나갈 때 잘 안 써. 똑같아요. 아, 진짜? <laughs> 아, 뭐야, 뭐야. 보겸님, 감스트님 별거 없잖아. 따라하니까 재밌네. <laughs> 아, 슈기님인데? <laughs> 아, 어렵다. 슈기님 해볼게요, 슈기님. 아, 같은 고등학교 나왔어?
자본주의 국민님 반갑음.
되게 싫으시겠다, 슈기님이. <laughs> 너랑 그, 같은 학교 나오기 싫으시겠다. 머리가 이렇게 좀 있어요. 이게. <laughs> 아, 콧물 나왔어. 아, 와꾸 차이라니. 야, 물론 그렇긴 한데 닮았어요? <laughs> 한 개 더요? 아, 진짜 뭐야? 해볼게, 해볼게. 또 뭔데? 아, 망치부인 있어봐. 아휴, 이제 어렵네, 이제.
아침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녹화 전에 눈을 감고 생각하시 똑같은 이 어느새 전국을 울려대.
아, 이게 잠깐만. 아, 나 마음에 들었어. <laughs> 경아요, 재밌어요, 성들고님. <laughs> 어떻게 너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잘 따라해? 나 미친 거 아니야, 너? 예서야, 너 미쳤어. 왜 이렇게 잘해? 아, 근데 이런 말 좀 그런데요. 아, 되게 스티커 쏘실 맛 나겠다, 여러분. 나 잘 따라하잖아. <laughs> 너 능력이지, 능력이야.